안녕하세요, 망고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의 스크린샷 기능을 이용하여 한글로 빠르게 예쁜 메시지를 만들어서 컴퓨터에 설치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발송해 보겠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곳에서 배경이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결과에서 이미지만 모아서 보기 위해서 이미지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에 관련된 다양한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나오는 이 이미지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측에 미리 보기 창이 나타나게 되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재빠르게 카톡만 보내는 것이 목적이므로 여기에서 바로 스크린샷을 하겠습니다. 빠른 스크린샷을 하는 방법은 키보드의 윈도우키, Shift, S키를 누르시고 화면에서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 하시면 클립보드에 저장이 됩니다. 그럼 이제 한글에서 Ctrl V를 눌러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붙여넣은 배경의 크기를 적당히 조절을 하시고 입력 메뉴에 글상자를 선택합니다. 드래그하여 글상자를 만듭니다. 글상자의 테두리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면 개체 속성이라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선에서 종류를 없음으로 선택을 하고 채우기에서 색 채우기 없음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글상자의 속성 옵션에서 세로 정렬을 위쪽으로 설정합니다. ESC 키를 눌러 선택된 글상자를 취소하고 이제 글상자에 원하시는 메시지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시 한 편을 복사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글상자의 위치를 다시 적당하게 맞추고요. 배경 색상에 맞춰 글자 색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윈도우키 Shift S를 눌러서 화면 캡처를 하겠습니다.
PC용 카카오톡을 열어서 메시지를 발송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메시지 입력란에 Ctrl V를 누르시면 클립보드 이미지 전송이라는 창이 나타나고 전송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화면 캡처를 해서 한글로 간단하게 편집하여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